여러분, 봄 부추는 인삼, 녹용과도 바꿔 먹지 않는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실제로 봄에 나온 부추는 아린 맛은 사라지고 영양만 듬뿍 들어있어 천연 혈액순환제, 천연 자양강장제, 천연 눈 영양제 등 불리는 이름도 참 다양한데요. 특히나 불로장생을 꿈꾼 진시황조차 부추에 씨가 마를까 걱정해 몰래 챙겨 먹었다는 후문이 있을 정도라고 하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건강 매거진 헬스는 육 대 건강식품 중 하나로 부추를 선정할 만큼 부추의 위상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꾸준히 높아지고 있죠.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부추도 어떤 방식으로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보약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부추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세 가지와 체내 흡수율을 극대화시켜주는 특급 레시피까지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의 활기찬 매일을 응원하며 오늘의 건강 똑소리 시작합니다. 부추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첫 번째는 부추 콩가루 찜입니다. 부추와 콩은 단독으로 쓰여도 훌륭한 식재료지만 함께 먹게 되면 중년 이후 최고의 보양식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부추와 콩이 만나게 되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줄 뿐 아니라 관절염과 더불어 근육통까지 완화해주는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간혹 부추는 정력에 좋다는데 그럼 남자한테만 좋은 거 아니야? 라는 분들 계신데요. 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부추가 허해진 양기를 북돋아 스태미너를 쭉 끌어올려주는 건 맞지만 부추의 따뜻한 성질이 갱년기 이후 찾아오는 수족냉증이나 손발저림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핵심은 바로 부추 속에 풍부한 황화아릴 성분 덕분인데요. 황화아릴이라는 이름이 낯설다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렇다면 부추를 드실 때 느껴지는 특유의 향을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그 은은하게 알싸한 부추향이 바로 황화아릴의 정체입니다. 부추 속 이 황화아릴은 혈관 속 기름 찌꺼기와 나쁜 콜레스테롤을 빠르게 배출시켜 혈관을 맑게 해줄 뿐 아니라 혈액이 굳어져 핏덩어리가 되지 않도록 혈전을 예방해주기까지 하죠. 그런데 여러분, 혹시 봄부추 한 단이 피 한 방울보다 낫다 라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 속담에는 부추 속 혈액순환에 좋은 성분이 두 가지나 숨어 있습니다. 바로 칼륨과 철분인데요. 먼저 부추 속 칼륨이 혈관 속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시켜 고혈압을 예방해줄 때 미역보다 세 배나 풍부한 부추의 철분은 깨끗한 피의 양을 늘려주는 조혈작용까지 탁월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혈액순환이 원활해진 덕에 몸이 따뜻해지며 무릎 관절염이 완화되고 근육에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며 근육통까지 해결해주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부추를 먹어 아무리 혈액순환이 좋아진다 해도 혈관 속에 이것이 과도하게 쌓이면 심근경색과 뇌졸중, 심지어 치매까지 유발한다는 겁니다. 제이의 콜레스테롤로 악명 높은 혈관 파괴자, 바로 호모시스테인 성분인데요. 특히 남성분들이라면 지금 더욱 주목하셔야 합니다. 국립보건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혈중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은 남성은 정상인보다 심혈관 질환 사망 위험은 이 점 일 배, 암으로 인한 사망 위험은 일 점 사 배나 높다고 밝혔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평소 콩을 먹는 것만으로도 이 모든 문제의 위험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콩 백 그램 속에는 혈관 내벽에 상처를 내는 호모시스테인의 천적인 엽산 성분이 일일 권장량의 오십팔 퍼센트나 들어있어 호모시스테인의 혈중 농도를 묽게 만들기 때문이죠. 게다가 콩은 부추에 부족한 단백질까지 듬뿍 챙겨주기 때문에 꼭 함께 드시길 권해드리는데요. 단백질? 그건 평소 먹는 거에 많이 들어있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는 성인 여성 두 명 중 한 명이 단백질 결핍일 정도로 그 섭취량이 부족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단백질은 무조건 고기에 많을 거라는 예상과는 달리 백 그램 기준 단백질을 따져보면 소고기는 이십육 그램인 반면 콩은 삼십육 그램으로 동일량 대비 단백질 함량은 오히려 콩이 훨씬 풍부한데요. 이렇듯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인 콩이 약해진 근력을 강화해 기력을 회복시켜주고 관절 주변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며 통증까지 확 줄여준다고 하니 오늘부터라도 꼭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부추와 콩을 꼭 함께 먹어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콩의 영양소를 논할 때 절대 빼놓으면 안 되는 성분인 이소플라본 성분이 그 주인공입니다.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구조를 지녀 유방암과 난소암을 억제할 뿐 아니라 갱년기 증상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데요. 특히나 뼛속에 있는 칼슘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줄 뿐 아니라 새로 섭취한 칼슘이 혈관이 아닌 뼛속으로 흡수될 수 있게 도와줘 골다공증 영양제 하면 콩 속 이소플라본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죠. 다만 간혹 속이 냉한 분들이 콩을 드시면 복통이나 설사가 난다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때 콩의 단짝인 부추를 함께 드시게 되면 콩의 차가운 성질을 부추의 따뜻함이 중화시켜주며 콩으로 인한 위장 트러블까지 싹 없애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부추와 콩이 몸에 좋은 건 알지만 어떻게 먹으라는 거지? 라며 고민이시라면 풍부한 영양과 더불어 부추 특유의 향과 콩의 고소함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부추 콩가루찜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먼저 잘 씻은 부추 백오십 그램과 생콩가루 팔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 볶은 콩가루의 경우 단맛이 첨가된 경우가 많고 익혔을 때 식감 역시 생콩가루가 부추와 훨씬 부드럽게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부추는 물기가 있어야 콩가루가 잘 붙으니까요. 세척하실 때 물기는 적당량만 털어주세요. 준비가 된 부추는 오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볼에 담아 준비한 콩가루를 넣고 함께 잘 섞어줍니다. 잘 섞인 부추와 콩가루는 찜기에 한번 쪄줄 건데요. 이때 면포가 말라 있다면 콩가루가 면포에 들러붙으니까요. 젖은 면포를 깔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찜기에 김이 올라왔다면 잘 섞인 부추를 넣고 오 분만 쪄주세요. 오 분이 지나 콩가루의 고소한 향이 퍼지기 시작한 부추는 뭉치지 않게 살살 펴주면서 한 김 식혀줍니다. 지금 그냥 먹어도 참 고소하지만 더 맛있게 드시려면 소금 간 살짝과 가른깨 한 스푼, 그리고 들기름 한 스푼을 넣어 뭉치지 않게 골고루 잘 섞어만 주시면 중년보약 부추 콩가루찜 완성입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통 몸에 기운이 없다는 분들 계신가요? 부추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두 번째는 중국식 부추 잡채입니다. 부추는 담벼락 밑에 한 줄만 심으면 무성한 잡초 속에서도 꿋꿋이 자라나 게으른 사람도 쉽게 키울 수 있다는 뜻의 게으름뱅이 풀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부추의 이토록 강력한 생명력은 지친 간을 되살리는데도 그 효능이 뛰어나 동의보감에서조차 부추를 간의 채소라고 극찬했을 정도죠. 그 효능의 비밀은 바로 부추 속 디알릴 설파이드 성분에 있는데요. 바로 이 디알릴 설파이드 성분이 간 해독에 필요한 글루타치온의 체내 합성을 도와 건강한 간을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아마 티비 홈쇼핑이나 광고에서 글루타치온을 영양제로 처음 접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그런데 글루타치온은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음에도 왜 굳이 영양제로 먹는 걸까요? 그 이유는 안타깝게도 체내 글루타치온의 양은 이십 대부터 십 년마다 십오 퍼센트씩 줄어들다가 육십 대에 들어서며 그 양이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평소 부추를 드시게 되면 우리 몸이 직접 글루타치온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영양제와 달리 부작용 걱정 없이 안전하게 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거죠. 특히나 부추 속 디알릴 설파이드 성분은 살균작용과 항균력도 뛰어나 고기를 드실 때 부추를 곁들이신다면 혹시 모를 식중독까지 예방하기에 고기와 부추는 과거부터 찰떡궁합을 자랑했는데요. 그럼 모든 고기가 부추와 잘 어울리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만약 부추를 소고기와 드신다면 위 점막을 자극해 통증을 일으키거나 소화불량과 더불어 설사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부추와 소고기 모두 뜨거운 성질을 지닌 열성식품이기 때문이죠. 그럼 돼지고기는 어떨까요? 소고기와 반대로 돼지고기는 찬 성질을 지니고 있어 부추와 함께 드신다면 소화가 잘 되는 건 물론이고 영양소 간의 시너지 효과까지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돼지고기에는 티아민 성분이 아주 풍부해 무기력증과 만성피로를 날려버리는 원기회복 효과가 무척 뛰어난데요. 놀랍게도 돼지고기 속 티아민의 양은 다른 육류에 비해 최소 여섯 배, 그리고 소고기보다는 무려 열 배나 많다고 합니다. 다만 아쉬운 건 이 티아민 성분은 수용성이기 때문에 체내에 머무는 시간이 고작 세네 시간 뿐이라는 거죠. 하지만 돼지고기를 부추와 함께 드시는 것만으로도 부추 속 알리신 성분이 티아민의 체내 지속 시간을 늘려줄 뿐 아니라 피로물질인 젖산의 생성을 막아주며 최고의 천연 자양강장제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게다가 부추의 알싸한 맛과 향은 돼지고기의 잡내와 느끼함을 잡는 데도 제격일 뿐 아니라 식감과 풍미마저 돋워주는데요. 이토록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부추와 돼지고기는 중국식 부추 잡채로 만들어 드시면 간편하면서도 맛과 영양을 모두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먼저 부추 백이십 그램, 잡채용 돼지고기 백 그램, 대파 반대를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부추는 오 센티미터 길이 정도로 잘라주시고요. 대파도 총총 썰어 준비해줍니다. 이제 재료를 한번 볶아줄 건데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적당량 둘러주신 후 파와 고기를 한 번에 넣어 볶아주세요. 나중에 넣을 부추의 맛과 향이 더 좋기 때문에 굳이 파기름은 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고기가 적당히 흰색으로 변했다면 간장 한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 설탕 반 스푼과 굴소스 한 스푼을 넣고 양념이 잘 배도록 살짝 볶아주세요. 고기와 양념이 잘 섞였다면 준비한 부추를 넣고 삼십 초 정도만 빠르게 볶아줄 건데요. 부추를 너무 오래 볶게 되면 숨이 죽어 아삭한 식감이 사라지니까 부추는 살짝만 볶아준다 꼭 기억해주세요. 삼십 초가 지났다면 고소한 참기름을 한 스푼 잘 넣고 섞어주시면 천연 자양강장제 중국식 부추 잡채 완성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간에 좋은 부추가 눈 건강까지 야무지게 챙겨준다고 하는데요. 부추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세 번째는 천연 눈 영양제 부추 주스입니다. 여러분, 영양 가득한 부추가 채소계의 에이스로 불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기서 에이스란 부추의 뛰어난 효능을 뜻하기도 하지만 부추 속에 함유된 비타민 A, C, E를 합쳐 만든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혹시 이 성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짐작이 가시나요? 바로 눈 건강에 좋은 효능을 듬뿍 지닌 항산화 폭탄이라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비타민 A는 눈 건강 비타민이라는 명성답게 로놉신의 합성을 도와 어둠 속에서도 사물을 식별하게 해주고 눈 점막의 점액을 생성해 눈을 촉촉하게 만들어 안구건조증을 예방해주기까지 하죠.
그런데 만약 평소 눈이 자주 충혈되고 눈에 통증까지 느껴져 걱정되신다면 그땐 부추 속에 풍부한 비타민씨가 나설 차례인데요. 비타민씨는 유해산소로부터 눈 속 세포를 보호해줄 뿐 아니라 눈 내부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고 망막의 손상까지 예방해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하나, 노인 실명 원인 일 위로 악명 높은 황반변성은 부추 속 마지막 다크호스인 비타민 E가 책임지는데요. 비타민 E는 항산화 비타민이란 별명이 있을 만큼 노화 방지 효과가 뛰어나 황반의 퇴화를 막아주기 때문이죠. 게다가 비타민 E는 비타민 C, 비타민 A와 함께 먹을 때 그 흡수율도 높아지기 때문에 세 가지 비타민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는 부추는 그야말로 눈 종합 비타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매 끼니 부추를 챙겨 먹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이럴 땐 눈 건강을 두루두루 챙기면서 만들기도 먹기도 간편한 부추 주스를 추천드립니다. 먼저 믹서기에 손질한 부추 사십 그램과 사과 반쪽, 약간의 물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부추 속 지용성 성분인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E의 흡수율을 높여줄 올리브유도 한 티스푼 넣어줍니다. 그리고 믹서기로 갈아주시기만 하면 자연이 선물한 최고의 눈 영양제 부추 주스 완성입니다. 오늘 알게 되신 걸 한 줄로 정리해드리자면 부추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에는 부추 콩가루찜, 중국식 부추 잡채, 부추 주스가 있었고, 효능을 극대화하는 꿀팁에는 부추 콩가루찜에는 생콩가루를 사용한다. 부추는 소고기가 아닌 돼지고기와 먹는다. 올리브유를 넣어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율을 높여준다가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과 꿀팁은 모두 부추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것들만 모아 만든 총정리편이니까요. 이 방법대로 부추를 꾸준히 드시다 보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고정 댓글을 보시면 건강에 도움되는 또 다른 영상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건강 똑소리는 다음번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